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거제도 대금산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매미성 주차장인데 매미성 주차장을 지나가고 있어요. 먼저 도해사를 찍고 가고 있어요. 도해사에서 그 길 따라 쭉 삼 점 오 킬로미터 더 갈 겁니다. 내비에서 가르쳐주는 도해사 도착했습니다. 도해사에서 계속 한 길로 따라서 끝까지 갈 겁니다. 삼 점 오 킬로미터. 도해사 오면 길이 좁아서 맞나 싶을 정도이지만 계속 가면 되는 거예요. 화장실이 있습니다. 정상 거의 다 와서 차를 여기까지 오셔서 주차하시면 되는 거예요. 보이는 뷰가 바로 정상입니다. 주차하고 오 분도 안 걸었습니다. 바로 정상이 보이네요. 와, 거제도 대금산 진달래 육십 퍼센트는 만개했어요. 간밤에 비에 잎은 좀 축축하긴 해요.
어, 여보, 우리 여기 비박 그죠? 한 번 더 합시다. 그때 너무 좋았어요. 시루봉도 제법 벌겋다 그죠? 오늘은 시루봉 패스.
여기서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.
어, 오전에 진해 돌고 와서 진해서 팔 킬로미터 걸어서 못 걷겠어 이제. <laughs> 대금산 너무 좋아요. 유수도 보이고요. 거가대교. 지금 운해로 잘 보이지 않아요. 미세먼지인지 운해인지 합, 합쳐졌어요.
미세먼지.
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 점심시간이에요. 많은 분들 오셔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보기 좋으네요. 여보, 나 기다리는 거예요? 앉을까요?